오늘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이 되자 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은혜 나눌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시편 일 편은 우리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죄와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생명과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그리고 의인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귀한 성도들이 되라고 우리에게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생명과 사망과 화와 복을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신이 살기 위해서 생명과 복을 택하라.
아멘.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고, 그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도 여러분의 자유시지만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 인생을 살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생명과 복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과 사탄의 꾀를 쫓아서 멸망의 길을 갈 것이냐, 아니면은 하나님을 따라서 생명과 영원한 복을 향해서 달려갈 것이냐, 그 중에서 여러분들 어떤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생명의 길을 택하는 것입니다. 지금 좀 늦어지는 것 같지만, 지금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믿으면서 날마다 이렇게 승리하면서 나갈 수 있는
아멘.
아멘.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가 달라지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은 생명을 택하시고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복을 좋아합니다. 복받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리라고 여겨집니다. 중국 사람들은 복이라고 하는 것을 너무나 좋아해가지고 천장에다가도 복자를 써놓고 벽지에도 복자를 써붙이고 그리고 대문에도 복자를 써붙이면서 복이 그냥 날마다 굴러오기를 바라면서 그러한 삶을 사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근데 중국 사람들만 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들도 오복이라 그래서 다섯 가지 복을 옛날부터 추구해 왔습니다. 그 복은 무엇이냐면 한자로 수, 부, 강령, 유호독, 그리고 고종명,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를 얘기하는데, 우리말로 풀이하면 우리가 오래 살고 또 부유하게 살고 그리고 자녀들 귀하게 잘 낳고 복된 삶을 살고 그리고 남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하늘에서 정해준 그 생명을 마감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오복이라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해주는 복에 대해서 우리는 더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성경에서는 무슨 복을 이야기합니까? 이 땅에서의 복뿐만 아니라 하늘의 복을 차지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라고 시편 일 편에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팔복의 핵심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땅을 기업으로 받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될 것이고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아멘.
아멘.
그러한 복이 팔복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러한 복을 뛰어넘어서 땅의 복을 뛰어넘어서 하늘의 복까지 차지할 수 있는 우리
아멘.
아멘.
모든 성도들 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이 여러분들에게 가득가득 넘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 주십니다. 그러나 복을 주시는 데 있어서는 무조건적으로 주시는 것이 아니라 조건부로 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멘.
그리하면 너에게 모든 것을 더해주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조건을 달아놓으신 것이에요.
아멘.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갈 때 그때 모든 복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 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면 많은 열매를 맺게 할 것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물 창고를 열어주시고 네가 하는 모든 일들마다 형통하게 해주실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일 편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그런 말씀을 또한 해주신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어야만 형통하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설정해 놓으신 조건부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저.
아멘.
조건부라 그래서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조건만 달성하면 모든 것들을 주신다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은혜가 담겨있는 그와 같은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나무는 물이 있어야 삽니다. 그런데 나무만 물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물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음, 아멘.
아멘.
근데 물이 없는 곳에서는 생명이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광야와 같고 죽음과 같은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시냇가에다 옮겨 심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음, 아멘.
아멘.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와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냥 저절로 거기 자란 것이 아니라 옮겨서 심어졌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아멘.
물이 흐르고 생명이 흐르는 그곳에 여러분들이 심겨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아멘.
어둠의 자리에서 빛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아멘.
아멘.
슬픔의 자리에서 이제 기쁨의 자리로 옮겨졌습니다.
음, 아멘.
그리고 모든 우울하고 속상하고 화나고 이러한 곳에서 이제 여러분들은 기쁨과 환희와 비전과 그리고 축복이 넘치는 그 자리로 옮겨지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그렇게 옮겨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붙들고 거기에 뿌리를 내려야 됩니다.
아멘.
뿌리가 약한 나무는 시냇가에 심겨져 있더라 할지라도 뽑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뿌리를 깊이 내리면 아무리 폭우가 쏟아져도 씻겨 내려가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러서 많은 생명을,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그와 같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 이제 뿌리를 깊이 하나님의 생명 안에 두시고 여러분들이 축복의 열매를 맺으시고 구원의 열매를 맺으시고 또 영광의 열매를 맺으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요한복음 사 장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사마리아 땅의 수가성이라고 하는 그러한 곳에 우물가에서 한 여인을 만나서 마실 물을 요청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영생수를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도 목이 말랐고 수가성 여인, 여인도 목이 말랐지만 수가성 여인은 먹을 물을 채울 수 있었어도 이제 그 마음속에 있는 영혼의 갈증은 채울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주여.
그 영혼의 목마름은 채울 수 없이 그저 육신의 목마름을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우물에 물을 길러오는 그러한 처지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역시도 열심히 물을 깃듯이 열심히 돈 벌러 다니고 열심히 생활하고 또 열심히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그렇지만 여러분의 심령은 어떻습니까? 곤고하지 않으십니까? 갈급한 마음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 수가성의 여인처럼 인생의 목마름으로 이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그 수가성 여인의 그 영혼의 목마름은 하나님을 제대로 찾지 못하는 데서 오는 그러한 갈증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못할 때 그 어떤 것들이 성공한다 할지라도 그 영혼은 메마를 수밖에 없고 목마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이렇게 헤매이듯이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고 하나님을 보기 원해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찾고 있는 줄 압니다.
아멘.
그런데 이처럼 영적인 목마름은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메울 수가 없어요. 채울 수가 없습니다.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정신적, 영적인 그 목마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 해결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는 교회 예배 드리러 오면서 혹시 사람을 만나러 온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 등록하고 열심히 다니는 것이 나의 인맥을 넓히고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닌지 되돌아봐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을 향한 갈급한 마음을 표현하기보다는 세상을 향한 나의 갈급함을 채우기 위해서 간구하는 모습으로 빠져있진 않는지 되돌아봐야 됩니다. 습관적으로 교회 다니고 그리고 직분이 있기 때문에 체면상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런 모습이 되지는 않았는지 우리는 되돌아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겉으로 보이는 그런 행동들, 열심을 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어, 신앙이 좋다, 정말 열심이다 그렇게 판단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이 세상을 향해서 목말라 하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향해서 목말라 하고 있는지 그것을 보고 계시다고 하는 것이에요.
아멘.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그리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아멘. 아멘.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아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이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그러한 오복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동시에 차지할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욕심을 낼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겠지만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영생으로부터 솟아나는 그러한 샘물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영생수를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는 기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기쁨들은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다 지나가는 것이에요. 오직 영원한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때 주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그러한 평안과는 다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 세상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을 믿으시면서 여러분들 주님의 품 안에 안기기 위하여서 갈급한 심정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